퇴직을 앞두고 계신가요? 인생 삼모작 준비를 하고 계시다고요? 젊은 시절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자기 자신은 물론 주변을 제대로 돌아볼 시간이나 기회가 부족했던 이들에게는 신바람 나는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일자리를 지원하고 그들을 고용하는 기업에게는 지원금을 주는 여러 제도도 시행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중장년들의 일자리 마련과 은퇴 후 재취업을 지원해주는 중장년 내일센터입니다.
중장년 내일센터는 만 40세 이상 중장년들의 생애 경력 설계와 전직 지원 서비스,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일자리잖아요. 재취업 지원을 서비스하는 그런 센터입니다.
아직 퇴직이나 은퇴를 하기엔 이른 나이 40. 전직, 재취업, 취업, 창업 등을 준비하고 싶은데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은 국가지원정책과 지원금 제도를 꼼꼼하게 알아보는 것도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오늘도 중장년 내일센터에는 앞날을 준비하려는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상담사들은 중장년의 경력 설계를 돕고 취업 알선을 지원하고 각종 지원금 제도를 안내합니다.
재직 중에 있을 때 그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요즘은 100세 시대, 뭐 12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경력 설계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 프로그램 교육을 참여를 시켜서 교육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고요. 퇴직 전은 이제 퇴직 예정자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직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전직에 대한 변화 관리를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 교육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퇴직 후에는 실질적으로 구직자분들이 입사 지원이라든지 모의 면접 이런 것들이 필요하시잖아요. 구직 기술 skill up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실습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그분들이 하셨던, 이제까지 하셨던 경력을 살려서 하시기를 원하시긴 하시고 또 그거를 장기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들을 많이 선호하시기는 하십니다.
중장년층이 원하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계속 하고 싶다는 것. 그러려면 정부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따라서 정부에서는 정년퇴직을 앞둔 근로자가 정년 이후에도 계속 일하는 경우 기업의 각종 고용장려금 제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지원하는 지원금은 고용촉진 장려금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60세 이상 대신 이제 중장년분들을 이제 채용을 했을 경우에 기업에 지원하는 지원금이고요. 신중년 적합 직무 채용 장려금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50세 이상 중장년들을 채용했을 경우에 1년에 최대 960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는 그런 지원 제도입니다.
일감이 늘어 직원은 채용해야 하지만 인건비 부담이 만만치 않은 기업에게 경험 많은 인재를 채용하도록 근로자 임금의 일부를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중장년 구직자에게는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중소기업에는 인력난을 해소할 수 있는 유용한 지원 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이제 중장년 채용하는 기업들이 이제 중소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원금이 있으면은 이분들이 이제 그 채용을 하는데 조금 더 기업에서 채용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지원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구직자 편에서도 이런 훈련 수당이라든지 구직급여라든지 이런 지원금이 있으면은 이분들이 조금 더 구직 활동하는데 있어서 조금 더 동기부여가 돼서 활동을 하지 않을까.
구직자 입장에선 좋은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일이지만 회사 입장에선 직원에게 월급을 주는 것도 걱정입니다. 구직자와 사업자 모두에게 도움을 주는 정부 지원금 놓치지 마세요.